9, 8, 7, 6, 5, 4, 3, 2, 1.
영혼 비경사가 우리를 배신했어요. 그 여자가 방어망을 무너뜨렸고
뿔 쓰는 사람이 더 있었던 것 같아요.
방어선이 무너진 이상
네, 싹 몰아가지고.
전진 공포 인장.
그 동족들이 버티지 못할 겁니다.
탈퇴. 바닥 피하세요.
이제 쓸게요.
지옥 논강화. 논강화. 회전. 마주 분열 정월. 논강화. 죽음 표시. 전방 시전. 발차기. 혼회. 부엌 끝. 바닥 피하세요. 논강화. 정월. 짤. 대마보. 죽음. 폭샷. 논강화. 대마보 끝. 죽음. 전질. 치타상. 지옥 황폐. 논강화. 얼음기계. 사슬인장. 폭샷. 바닥 피하세요. 논강화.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대마보. 전방 시전. 구속사격. 타겟 바꾸세요. 대마보 끝. 논강화. 메타 전방 시전. 비격. 폭샷. 바닥 피하세요. 논강화. 전방 시전. 소멸. 폭 죽음. 전방 시전. 논강화. 바닥 피하세요. 죽음. 죽음. 전방 시전. 논강화. 전질.
예.
사냥. 얼음현 정조준. 논강화. 혼회.
에즈즈.
죽음 표시. 마주. 죽음. 논강화. 구속사 소멸. 지옥 황폐.
허들즈.
진군.
눈강화. 타겟 바꾸세요.
저기 생겼네.
메타덧. 공포인장.
한번 던졌어요.
눈강화.
허들즈.
철수.
에즈즈.
폭샷.
구사를, 죽는다. 어우, 살았다. 씨.
얼음기둥. 눈강화.
오, 놀라라.
죽음. 지옥 황폐.
구사를 아껴놔야 되겠다.
끌어당김. 진공. 폭샷.
구사, 구사.
전진. 부속사격. 눈강화. 혼회.
이쪽 거는 구사 걸렸어.
죽음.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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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죽손. 급가. 죽손.
어우, 안 돼.
바닥 조심하세요. 폭샷. 원한 눈강화.
구사를 썼는데도.
에즈즈.
타겟 바꾸세요. 메타덧. 얼음기둥. 영절. 사슬인장. 폭샷. 지옥 황폐.
허들즈.
철수. 눈강화. 눈강화. 폭샷. 눈강화.
허들즈.
죽음.
에즈즈.
대마보. 폭샷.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눈강화. 소멸. 마주. 대마보 끝. 사냥. 눈강화. 폭샷. 지옥 황폐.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끌어당김.
이렇게 되는구나.
이쪽 거.
진공 사격. 얼음기둥.
구사 날렸는데 그쪽 거.
혼회.
아, 바닥, 이거, 들어갈 수가 없어.
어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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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죽손. 방벽. 그만. 원한 인장.
어린 끝.
폭샷. 타겟 바꾸세요. 그만 끝. 눈강화. 메타덧. 비격 대비. 죽음. 정조준.
에즈즈.
눈강화.
정조준 왔어. 그,
지옥 황폐.
허들즈.
폭샷. 회피. 죽음. 죽음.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눈강화. 회피 끝.
나이스.
전질.
치타상.
좀 더 가까이 가야
차단. 분열. 평정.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Targeted.
바닥 피하세요. 눈 강화. 사냥. 죽음. 폭샷. 발차기. 정월. 해제. 눈 강화. 죽음 분열. 침묵 인장. 타겟 바꾸세요.
라인.
피하세요. 눈 강화. 대마보. 메타더. 영절. 폭샷. 해제. 대마보 끝.
Watch your feet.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라인.
혼회.
Targeted.
철수.
어? 아, 장애물에 걸렸어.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라인.
바닥 피하세요.
철수를 썼는데, 씨.
눈 강화.
Targeted.
죽음.
아, 바닥 거지 같네.
라인.
바닥 피하세요. 죽손.
못 뛰지롱.
눈 강화. 탈퇴.
Targeted.
그만. 죽음.
대상이
소실. 그만 끝. 전진.
라인.
바닥 피하세요.
라인.
평정.
Targeted.
죽손. 분열. 눈 강화. 정조준. 죽음. 폭샷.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사냥.
라인. 라인.
바닥 피하세요. 메타더. 타겟 인장. 눈 강화. 해제.
Targeted.
분열.
Watch your feet. Targeted.
폭샷. 대마보.
라인.
바닥 피하세요. 죽음.
라인.
바닥 피하세요. 대마보 끝. 눈 강화.
머리수가 엄청나군요. 이곳도 완전히
폭샷.
Targeted. 라인.
바닥 피하세요. 죽음.
라인.
바닥 피하세요. 눈 강화.
이 모든 것이 그 배신자 때문이었다고요?
죽음. 눈 강화.
라인.
바닥 피하세요. 죽음.
갑자기 흉물이 너무 마렵다.
물 마렵다.
분열.
라인.
바닥 피하세요. 발차기. 눈 강화. 혹샷. 얼음 기둥. 타겟 바꾸세요. 내 마법. 정월. 영절. 분열. 혹샷. 침사.
라인.
바닥 피하세요. 끝. 눈 강화. 황태. 소멸.
라인.
바닥 피하세요.
라인.
원한 인장. 죽음 표시. 마주. 정월.
라인.
바닥 피하세요. 혹샷.
라인.
바닥 피하세요.
라인.
눈 강화.
라인.
바닥 피하세요. 혹샷.
라인.
바닥 피하세요.
라인.
죽음.
라인.
눈 강화. 피하세요.
라인.
바닥 피하세요. 타겟 바꾸세요. 내 영절. 죽손. 죽음. 죽음. 사냥. 죽손. 눈 강화. 얼음기둥. 혹샷.
Targeted.
피하세요. 정월. 지옥 황태. 구속사격. 죽음. 인장. 소시. 침사. 눈 강화. 차단. 분열. 혹샷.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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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Watch your feet. 라인.
오, 바닥.
Targeted.
끝.
오, 바닥.
눈 강화. 혹샷.
라인.
바닥 피하세요. 차단.
저 어디까지 가냐?
Targeted.
죽음. 눈 강화.
라인.
바닥 피하세요. 죽손.
좋아.
비장경유. 비장경유.
차단.
블러드 쓸게.
차단. 죽손. 침사. 분열. 지옥.
블러드 갈게요.
얼음기둥. 사슬인장 정조준. 원한 마주.
D.
피하세요. 죽음 표시. 정월. 눈 강화. 소멸.
드롭.
분열. 죽음.
프런트.
눈 강화.
생존기 켜세요. 차단. 분열. 눈 강화.
고인 immune.
특수능력.
하나 안 맞았네?
거북상. 지옥 황폐.
보너스 데미지.
눈 강화. 얼음. 소멸. 사냥. 눈 강화. 폭샷. 타겟 바꾸세요. 메타더. 눈 강화. 연결. 소실. 죽음. 눈 강화.
댕.
생존기 켜세요. 폭샷.
Trooper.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폭샷. 어린. 죽음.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Front.
대마보. 혼회. 어린 끝.
댕.
생존기 켜세요. 대마보 끝. 눈 강화. 폭샷.
Trooper. Front.
도망. 죽음 표시.
오, 씨.
눈 강화. 생존기 켜세요. 고어.
고인 immune.
어우, 아파.
타겟 바꾸세요. 메타더. 죽는 깨 연결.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죽음. 마주.
3개.
보너스 데미지.
눈 강화. 얼음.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폭샷. 죽음. 죽음. 눈 강화. 폭샷. 생존기 죽음. 혼회.
오. 너무 아프다, 진짜.
전진. 분열.
짤 못했다.
지옥 황폐. 눈 강화. 얼음기기.
라난.
피하세요. 정조주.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바닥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소리.
발차기. 방벽. 회피. 사슬 인장. 샷.
10, 9,
바닥 피하세요. 인장. 신의 권능. 방벽. 신의 권능. 방벽. 타격 해제하세요.
포커스 스피리트.
눈 강화. 정월. 혼회. 연결.
소리.
바닥 피하세요.
라인.
바닥 피하세요. 발차기. 눈 강화. 차단. 분열. 해제하세요.
10,
해제. 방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눈 강화.
라인.
바닥 피하세요.
소리.
죽음 표식. 혹시나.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죽음. 얼음 해제하세요. 정월. 눈 강화.
라인.
바닥 피하세요. 평정. 해제. 죽손. 소실. 죽음. 죽음.
사정거리에서 벗어나
분열. 침사. 죽손. 사냥. 해제하세요. 죽손. 마주. 정월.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분열. 눈 강화. 공포인장. 얼음기둥. 해제. 눈 강화. 해제하세요. 정월. 해제하세요. 눈 강화. 침사. 해제. 차단. 죽음. 분열. 죽음. 해제하세요. 평정. 정월.
저 보호막 평정 사격 쓰니까 딱 없어지네. <clears throat>
죽음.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전질. 침사. 죽손. 지옥 황폐. 죽손. 해제하세요. 사슬 인장. 정조. 눈강화. 분열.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정월. 해제. 죽음 표식.
구속사격 대마보 끝. 도망. 소멸. 타겟 바꾸세요. 해제하세요. 도망 끝. 내버림 차단.
Focus Spirit.
발차기. 죽음. 혹샷. 해제하세요. 어린 끝. 해제. 해제. 차단. 분열.
아, 들어갔는데 그 옆에 지팡이 같은 거 생겼잖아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그거를 빨리 안 깨주면 얘가 계속 shield가 생겨.
해제하세요. 혹샷. 눈 강화.
얘 없앴어. 없앴습니다.
분열. 평정. 정월. 죽음. 죽음. 혹샷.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소실. 차단. 눈 강화. 분열. 죽음. 죽음. 혹샷.
Focus Spirit.
죽음. 평정.
챙기고 난 다음에는 안 서지네.
눈 강화. 타겟 바꾸세요.
저 지팡이 깨기 전에 생긴 것들은 알아서.
영절 대비. 폭샷.
라인.
눈 강화. 피하세요. 지옥 황폐. 눈 강화.
소리.
피하세요. 정월.
라인.
인장. 홍회. 죽음. 사슬 인장.
엔. 라인.
피하세요. 사격. 소실. 분열. 폭샷. 눈 강화. 조준.
성공할 수 있는 유일한 단수였.
사냥.
라인.
피하세요.
소리. 라인.
죽음. 눈 강화. 분열. 침사.
엔.
파괴하면 그 아래
라인.
피하세요. 소실.
라인.
발차기. 지옥 황폐. 눈 강화. 죽음.
라인.
피하세요. 바꾸세요.
라인.
메타더.
라인.
피하세요. 영절. 폭샷. 짓는 깨기. 눈 강화. 죽음.
라인.
죽음.
라인.
분열. 폭샷. 정월. 해제하세요. 눈 강화. 얼음 기둥. 도망. 발차기 탈퇴. 지옥 황폐. 대마보. 도망 끝. 죽음 눈 강화. 마주. 소멸. 대마보 끝. 정월. 죽음.
눈 강화. 혹샷. 타겟 바꾸세요. 죽음. 눈 강화. 영절. 죽음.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전진. 사냥. 침사. 분열. 눈 강화. 정월. 지옥 황폐. 정조준. 눈 강화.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원한 인장 해제. 발차기. 분열. 눈 강화. 정월. 혹샷.
Focus Spirit.
바닥 피하세요.
소리.
진군.
엔. 엔.
눈 강화. 피하세요. 죽음. 평정. 차단. 분열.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소리.
혹샷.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소리.
바닥에 피하세요. 죽음. 정월.
엔.
분열.
엔.
어, 내 파티 안 나갔어.
분열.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죽음. 눈 강화. 전진. 침사. 얼음기 혹샷. 발차기. 정월. 죽음 표시. 구속사 눈 강화. 마주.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차단. 지옥 혹샷. 분열. 죽음.
어, 아, 잘못 썼다. 씨.
발차기. 눈 강화.
Focus Spirit.
혹샷. 죽음. 죽음. 눈 강화. 평정. 소실. 차단. 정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메타더. 영절.
세 개 먹기. 응. 저 뒤에 버프 안 해도 돼요?
전질. 사냥. 눈 강화.
눈강화. 혹샷. 정조준.
솔즈.
죽음.
라인즈.
그어짐. 진군. 눈강화. 눈강화. 혹샷.
솔즈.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죽음. 대마보. 대마보 끝. 치타상. 눈강화. 황폐.
솔즈.
혹샷. 원한 그어짐.
라인즈.
망령거리. 눈강화. 고업.
인즈.
단계 전환. 혹샷. 고업 끝. 전진.
안돼, 다 죽겠다.
버벅상 끝. 타겟 바꾸세요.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하나 어디 갔냐?
내 침묵 긴장. 구기. 눈강화. 얼음기둥. 죽음. 혹샷.
둘.
지옥 황폐. 눈강화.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혹샷. 눈강화. 죽음.
솔즈. 라인즈.
그어짐. 진군. 눈강화. 혹샷. 죽음. 사냥. 눈강화.
솔즈.
혹샷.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진군. 대마보. 눈강화. 얼음기둥. 대마보 끝.
솔즈.
방벽. 혹샷. 죽음.
라인즈.
그어짐. 타겟 바꾸세요. 전진. 눈강화. 메타더. 짓는 깨기.
인즈.
단계 전환. 혹샷. 망령거리. 어린. 눈강화. 원한 긴장. 정조준. 어린 끝. 눈강화. 죽음. 얼음기둥. 죽음. 혹샷.
소멸. 눈강화.
솔즈.
선 그어짐.
라인즈.
진군. 치타상. 혹샷. 탈퇴. 죽음 표시.
All major defensives on cooldown.
마주.
솔즈.
혹샷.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브레드.
그만.
어이씨, 갑자기.
어우, 고생하셨습니다.
그만 끝.
이게 알다니는 되네?